안녕하세요, 여러분. 동구입니다. 최근에 제가 다이소에서 한 약 6만원치의 쇼핑을 하고 왔는데 이걸 여러분하고 같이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납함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디즈니랑 콜라보를 했어요. 보시면은 여기에 이걸 뭐라 그러지? 중지? 어쨌든 요 마크가 있으면은 저는 정품인 걸로 알거든요. 귀엽죠? 이 다람쥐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아, 여기 적혀있다. 칩스앤데일. 맞아. 자, 이제 이 상자를 열어봅시다. 제가 또 본 게 많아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를 많이 사왔어요. 저도 다꾸 해보고 싶거든요. 숲, 들판, 다이컷 테이프, 빈티지 패턴도 샀어요. 이거는 빈티지 레이스 패턴. 얘는 풍경 마스킹인데 옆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무슨 모양인지. 아! 뭐야, 이거 토끼 모양이네? 아, 이 꽃 모양만 보고 샀는데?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가 잘 안 붙을지도 모르니까 풀도 샀어요, 풀. 그리고 다꾸할 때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쓰는 핀셋. 일자형 핀셋을 쓸지 구분형 핀셋을 쓸지 고민을 하다가 둘 다 사왔거든요. 보통 구분형 핀셋으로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번갈아 가면서 쓰겠습니다. 수정용 테이프 좀 써볼까요? 음료수 모양이더라고요. 저는 복숭아 모양으로 샀습니다. 어때요? 뭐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요거는 뚜껑을 이렇게 여는 게 아니라 이 윗부분 그냥 다 뜯어야 되네? 사시게 되면은 알아서 잘 쓰세요. 그리고 다꾸할 때 쓸, 이제 뭐 어디다 쓸진 모르겠지만 활용도가 높아 보여서 일단 사왔어요.
스티커를 이렇게 사왔는데 빈티지 실링 스티커, 실링 ASMR인가? 이런 거 만드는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되게 재밌게 봤는데 아예 다이소에서는 스티커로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왔고 써보려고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빈티지 금박 스티커도 사왔어요. 동일한 디자인이 4매씩 들어있는 거는 좀 필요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당근이나 할까? 당근에도 사갈 사람은 없을 듯. 무료 나눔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수채화 꽃 스티커인데 원래 그림이나 다꾸는 멀리서 봤을 때 조화로워야 예뻐 보이잖아요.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스티커들 중에 하나인데 이 귀여운 캐릭터, 저도 귀여운 캐릭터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다이소에서 귀여운 캐릭터로 이런 스티커를 많이 냈더라고요. 무선으로. 그래서 얘네들도 종류별로 하나씩 사왔습니다. 얘는 살짝 반짝반짝거려요. 여기에 조금 조그만한 요소들이 많아서 알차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꾸할 때 사왔고요. 자, 이제 요 수납함에 담아온 것들은 나중에 영상 촬영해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우스 쿠션 패드, 쿠션 마우스 패드. 이거는 동구 닮아서 사왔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칼 어디 갔어? 일체형 쿠션, 손목 보호, 미끄럼 방지. 사이즈 보시고요. 근데 디즈니 정품 아닌가 이거? 정품 마크면은 3,000원에 디즈니 정품 제품 사는 거 완전 개꿀 아니에요? 나름 명품인데. 푹신한 실리콘 쿠션, 바닥면이 겔 타입. 네, 그렇고요. 얘 이름은 뭐지? 트럼핀? 아무튼 동구랑 닮아서 샀습니다. 오, 뒷면 좀 징그럽네요. Made in China. 뭔가 손목이 또 아플 것 같은데요? 아닌가? 제가 이걸 마우스 패드를 잘 안 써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쿠션이 있는 거를 제가 써본 적이 없어요. 어쨌든 잘 써보겠습니다. 요거는 뒤에 있는 필름을 제거하고 쓰라니까 한번 제거를 해볼까요? 아우, 진짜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미끄럼 방지, 오! 미끄럼 방지 돼요. 지금 밑에 있는 패드가 흔들리거든요? ASMR 찍고 싶었는데. 이제 제가 조금 조금씩 그림을 그리려고 산 캘리그라피 북. 캘리그라피용으로 종이를 이렇게 소분해 놓은 것 같은데 이런 색깔이 있는 색지, 요거는 하얀 색깔이에요. 요거는 2단 서랍장인가 그런데 제가 이번에 스티커를 많이 샀으니까 스티커랑 종이 같은 것들을 좀 보관을 하려고 샀어요. 캡식 풀 테이프. 아니, 이거 다꾸 하시는 분들이 요걸로 테이프 칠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해볼까? 뭐야? 왜 이래? 응? 뭐지? 테이프 맞네. 응? 접착력이 아주 뛰어나고요. 근데 이거 뭐지? 정말 불편한데? 부술 것 같습니다, 조만간. 그리고 제가 그린 그림을 집어넣을 포토카드 키링. 데코 스티커 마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제 집이 테마인 것 같은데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양 to-do list, 뒹굴기, 누워있기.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FLEX. 자, 요거는 요런 요소들, 말들이 너무 쓸모가 있어 보여서 샀고요. 와, 정말 대단하다. 제가요? 저요? 제가 자주 하는 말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샀고, 이번에는 이제 약간 대학생들인지 고등학생들인지 모르겠는데 학생 컨셉인 것 같아요. 커피 우유도 마시고 레드불도 마시고 수강 전원 초과입니다에 떠든 사람 칼라. 뭐야 이거? 형광펜인가? 나중에 어쨌든 다꾸할 때 쓰겠습니다.
이거는 회사원 스티커. 자, 여기 로또도 있고요. 사직서, 제가 최근에 낸 이 사직서도 잔뜩 있네요. 어이씨, 뭐야 이거 나잖아. 오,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이거는 좀 많이 쓸 것 같네요. 요걸로 최대한 다꾸를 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예 다 나뉘어 있는 캘리페이퍼고요. 이제 여기 2층으로 내려가면은 왠지 1층이죠, 이거. 4 곱하기 6 포토 앨범. 한번 뜯어볼까요? 제가 귀찮아서 사실 다 안 뜯어봤는데 안 뜯어도 영상 길이가 길어요. 뜯어서 나중에 활용하는 영상들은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떻게 넣는 거야? 응? 아, 이 위로. 전 아마 여기다가 캘리그라피 북? 요걸로 그림을 그리면 여기 딱 잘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림을 그리고 여기다가 보관을 할 것 같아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거? 딱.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토 프레임. 끈 길이 총 3m, 집게 5개, 실제 제품은 사진과 다를 수 있음. 요것도 나중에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샀는데 뭐가 이렇게 더럽지? 자, 이렇게 해서 다이소에서 산 물건들, 다이소 깡은 아니다, 솔직히. 그냥 다이소에서 산 물건들 자랑하는 시간이었고요. 이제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물건들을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